야! 아, 빨리 내려!
우리 여름에 어디 보내줄까? 알았어, 오빠가 통 크게 프랑스 파리 보내줄게, 파리.
아, 진짜 무섭다고! 아! 엄마! 오빠 좀!
아, 여름이.
무섭다고!
아, 바나나 좋아해.
그만해, 그만해!
필리핀.
공사관과 경복궁 습격, 임오군란, 도시 하층민 가담, 그다음에 신미양, 병인양요, 강화도 조약, 1860년대.
여름아, 오빠 방 와봐. 급해. 빨리 와봐.
안 속는다, 인석아.
한여름!
안 속으니까 부르지 마!
빨리 와봐. 오빠 진짜 급하다니까.
왜?
아, 진짜 너 좋아하는 마카롱도 사왔어. 빨리 와봐.
내가 한두 번 속냐? 그만해라, 진짜. 나 지금 시험 공부 중이다.
이번에 진짜라니까. 아, 구라 아니야.
구라면 죽는다.
아, 빨리 안 오면 오빠 다 먹는다. 10, 9, 8, 7, 6, 5, 4.
아, 진짜.
야, 불 좀 꺼줘.
아, 씨, 또 속았어. 아, 사진까지 봐서 진짜인 줄 알았는데. 야, 네가 사람 새끼냐? 아, 마카롱 사왔다며. 불도 네가 끄면 되지 왜 맨날 나한테 끄라고 난리야.
누가 안 사왔대?
마카롱이 어디 있는데? 어디?
아, 요 밑에 있잖아, 여기. 사줘도 모르.
뭐야? 웬일이래?
야, 오빠도 가끔씩은 이래야지.
뭐, 잘 먹게.
그래, 불 끄고 나가라.
아, 알았어.
야, 문 닫고 가야지.
아, 알았다고.
단 거 먹고 공부 열심히 해라, 동생아.
마카롱, 마카롱, 마카롱. 아, 뭐야? 아이씨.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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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
아,
여름아, 빨리 와서 밥 먹어.
네, 가요. 아, 진짜 아침밥 안 먹고 잔다니까. 엄마, 어제 아빠랑 몇 시에 들어왔어?
응? 한 새벽 3시? 아, 가게에서 손님들이 안 나가.
엄마 진짜 힘들겠다.
음,
근데 엄마, 소시지 구웠어? 근데 이거 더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똥강이 다 먹을 것 같은데.
이거밖에 없는데?
어.
모자라면 엄마가 스팸 꺼줄게.
알았어. 엄마, 그럼 나 이거 하나만.
이것만 먹으면 짜. 아우, 빨리 가서 씻고서 밥이랑 같이 먹어. 빨리 가.
아, 하나는 괜찮은데.
빨리 가. 한강이도 나와.
나 화장실 좀. 아, 배 아파. 아, 빨리 나와, 똥 내려. 그래, 알았다. 알았어, 켤게. 아.
진짜 얘네들 아침부터 왜 그래? 야! 그만해, 그만해. 빨리 와, 빨리.
아, 똥 내려온데 안 나오잖아.
알았으니까 빨리 와서 밥이나 먹어, 밥이나. 야, 소세지는 동생 오면 먹어.
어? 소세지.
아, 엄마! 아, 똥강한테 좀 뭐라 해. 진짜 나 진짜 똥강한테 미치겠어, 진짜.
야, 오빠한테 똥강이가 뭐야, 똥강이가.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똥강이면 어떻고 한강이면 어때? 얘 원래 그러지 뭐.
내가 뭘?
뭐?
밥이나 먹어, 밥이나.
어? 저 뭐야?
뭔데? 야!
야! 아, 내 소세지! 아, 네가 다 먹냐고, 내 소세지!
오!
야, 발 치워!
오!
발 안 치워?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조건데, 조건데.
발 치워!
어, 조건데.
아, 내 소세지!
야!
소세지! 아, 야, 야, 야!
야, 한 번만 뛰어봐, 해봐.
아, 야!
야, 야, 우리 여름에 어디 보내줄까?
아, 빨리 내려! 야, 야, 야! 아, 빨리 내려!
알았어, 오빠가 통 크게 프랑스 파리 보내줄게, 파리.
아, 진짜 무섭다고! 아! 엄마! 오빠 좀
아, 여름이.
야,
무섭다고!
아, 바나나 좋아해서 케이크.
그만해, 그만해! 아, 아, 빨리 내려!
아, 바나나 케이크.
내려, 안 내려?
야, 근데 재밌어 보이긴 하다.
아, 엄마 뭐가 재밌어!
어?
야,
아, 빨리 내려!
그치, 그치?
야, 나도 해보자.
아!
나도.
엄마? 엄마 좀
아, 배 아파!
야, 나도
무거워.
아!
해줘.
아!
아, 야,
야, 내 소세지!
야, 나도 해줘봐.
아, 엄마 해줘? 오케이, 오케이.
아, 엄마!
아, 재밌다.
예.
야, 재밌다, 재밌다.
아, 무거워.
야, 근데 그 쇼핑백은 뭐야? 내가?
똥강 신발 싹쓸이 왔어.
야, 신발을 왜? 너 설마 오빠 집에서 못 나가게 하려 그런 건 아니지?
당연하지. 똥강 오늘 소개팅 있다 그랬거든.
헐, 미친.
나도 이제 머리를 좀 써서 지능적으로 먹을 거다 이거야. 아주 지만 머리 좋은 줄 알아요.
야, 넌 이게 머리 쓴 거냐?
당연하지. 똥강 아주 오늘 열 제대로 받을걸?
아휴. 야, 너네 오빠가 우리 오빠였으면 내가 완전 업고 다녔다, 업고 다녔어. 잘생겼지. 공부 잘하지. 자상하지. 야, 너 오빠 그렇게 욕하고 다닐 거면 차라리 나를 줘, 나를. 나도 그런 자상한 오빠 좀 갖고 싶다, 진짜.
제발 데려가. 제발! 어? 아니 어떻게 넌 똥강 같은 자상이라는 단어가 붙냐?
야, 그래도 내가 너네 집 갈 때마다 라면도 끓여주고 웃긴 얘기도 해주고 얼마나 자상했는데.
그거 다 가식이야, 가식. 어? 니네 올 때만 그래. 아, 정말 대학교로 뚝 떨어졌어야 돼.
야, 넌 오빠가 명문대 간 것도 싫냐?
아니 생각을 해봐. 지방대를 갔으면 기숙사나 자취를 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내가 그 얼굴을 365일 안 봐도 되잖아. 얼마나 좋아?
야, 너 좀 논리적이다.
당연하지.
근데 너 남친이랑 왜 안 가?
아, 걔 얘기하지 마.
왜 싸웠어?
아, 몰라.
잘생겼단 말이야. 이 정도면 뭐 어디 가도 꿀리진 않지. 근데 내 신발이 어디 갔지? 뭐야? 엄마, 내 신발 세탁 맡겼어?
응? 아니, 왜?
아니, 하나도 없는데?
없긴 왜 없어? 그럼 잘 찾아봐.
아, 진짜야. 빨리 와봐. 아, 진짜 없다니까.
아니, 거기 있잖아. 야, 이거 다 어디 갔냐?
아, 내가 보기엔 여름이가 복수한답시고 다 가져간 것 같은데?
으유, 그러니까 동생 좀 그만 좀 괴롭혀. 애가 얼마나 열받으면 그러겠어.
아니, 나도 그러고 싶은데. 아니, 걔 놀리는 게 제일 재밌는 거 어떡해. 멈출 수가 없어.
그래도 적당해.
아, 근데 나 오늘 소개팅인데.
아, 소개팅해?
음.
그래서 이렇게 입은 거야?
아, 오늘 완전.
야, 이거 트로트 가수 같은데?
아, 이 아들이 또 한 트로트 하잖아. 막걸리 한 잔. 아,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 근데 진짜 어디 갔지? 한여름이, 한여름이 진짜 다 가져갔나?
야, 나 서술형 두 개나 틀렸어. 아니, 왜 난 틀려도 하필 제일 점수 높은 것들만 틀려?
야, 나 진짜 개망했어. 아, 진짜 마술 줄 알았는데. 이게 다 똥강 때문이야. 진짜 똥강만 아니었어도 한 문제 더 많았다, 진짜.
야, 부분 점수 주시겠다.
줘야 돼. 안 그러면 진짜 개망한다니까?
덕분에 엉카받아 신발삼. 소개팅 잘 되면 다 니 덕이다. 사랑한다 돼지야. 꿀꿀꿀.
아, 한여름 머리 쓴 결과가 이거냐?
아, 엄마, 엄마가 왜 오빠 신발을 사줘? 아니, 사도 오빠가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오빠 돈 많단 말이야.
그럼 어떡해. 네가 신발을 다 가져가는데.
아, 진짜 그러니까. 아, 내가 오빠한테 복수하는 건데 왜 엄마가 맨날 그걸 해결하냐고. 맨날 오빠 혼날 때도 혼도 안 내고 오빠 편만 들고.
아, 그만해. 너는 엄마가 소세지 사다 놨어. 어? 빨리 와.
엄마, 나는 소시지고 오빠는 신발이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가 참아.
아, 짜증나.
헐, 야, 이 새끼 완전 불난집에 강풍 개트네?
쓰레기네.
야, 안 받아? 야, 그니까 내가 얘 별로라 했지. 네가 훨씬 아깝다고. 네가 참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한여름, 네 남친 진짜 개쓰레기야. 야, 빨리 헤어지자 그래.
야, 이건 또 뭐냐?
아, 야, 걔 네 꼼평하고 다닌다고.
뭐?
너 보고 초딩 몸매라면서 통화하려 그런다고.
저 개새끼.
아, 이거 완전 개쓰레기였네. 아이씨.
그것뿐만이 아니야. 걔 양다리 썰도 있어. 그냥 빨리 헤어져. 걔가 손치기 전에 네가 먼저 헤어지자라고.
됐어.
너 바보야?
야, 얘 방금 까였어.
아, 씨발, 전화 좀 빨리 할걸.
아, 야, 됐어, 됐어. 그런 개쓰레기랑은 차라리 헤어지는 게 맞는 거야. 어, 잊고 내가 그냥 남자 소개시켜줄게.
그래, 남자
아, 씨. 그런 쓰레기랑. 아우.
야, 너 왜 그래? 너 뭔 일 있어? 야, 시험 망쳤냐? 아, 그럴 수도 있지. 아, 다음 거 잘 보면 되잖아. 오빠가 좋아하는 마카롱 사왔지롱. 야, 네가 좋아하는 맛만 사왔어.
가라. 나 지금 그럴 기분 아니다.
야, 진짜라니까. 야, 보고 말해. 야, 이것 봐봐. 야, 이렇게 쫙 있잖아. 뭐, 무슨 맛? 초코? 아, 치, 잘만 먹으면서.
맛있어.
맛있다.
오빠.
네.
오빠가 보기에도 내가 막 초딩 몸매야? 막 통허리야? 아, 솔직히 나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갑자기 통어리가 왜 나와?
아니, 그쵸.
그 전남친이 나보고 통오리라고 떠들고 다녔대. 진짜 걔 미친 거 아니야?
야, 걔 무슨 몽골에서 살다 왔냐?
아니?
무슨 시력이 왜 이렇게 좋아? 무슨 시력이 5.0, 5.0!
야! 아니 근데 동생이 울고 있으면 위로를 해줘야지, 어?
야, 이거
그걸 놀리고 앉아있냐?
야, 척하면 척이네.
아, 빨리 꺼져, 빨리. 재수없으니까 빨리 꺼져!
아이, 새끼 성질하고는 어깨부터 엉덩이까지 완전 일자.
아, 진짜 미친놈, 진짜 빨리 꺼져! 아, 씨. 아, 짜증나, 진짜.
아, 역시 시력 좋은 애들은 뭘 해도 달라.
짜증나, 진짜. 아, 저 미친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한여름 너 좀 괜찮냐? 아, 그 새끼 잊어.
아니, 수환이 이미 잊었고 지금 오빠 때문에 덜 받아.
오빠? 아, 오빠는 왜 또?
아니, 내가 오빠한테 수환이 얘기를 해줬거든? 아, 근데 오빠가 자꾸 수환이 시력 좋다고 난리잖아.
어.
그게 오빠냐?
싫어?
아, 진짜. 아니, 동생 울고 있으면 위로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어이없어.
야, 미안. 야, 근데 아까부터 무슨 소리 들리는데? 너 뭐 틀어놨냐?
이거 소리 들려?
어.
이거 살 빠지는 주파수인데 맨날 들으면 효과 있대.
진짜?
응. 막 댓글에 효과 있다고 막 장난 아니야. 너도 이거 잘 때 하나 틀고 자.
오, 야, 오늘부터 듣는다.
아, 씨, 그나저나. 똥강 이거 어떻게 복수하지? 야, 뭐 기발한 아이디어 뭐 이런 거 없냐? 막 똥강 기절시킬 만한 뭐 그런 거?
기절할 만한 거?
응.
아... 야, 이건 어때?
뭔데? 아, 뭔데, 뭔데? 어, 어.